비에이라 전진합니다. 루메니게
어.
찔러줍니다.
자, 이건 있어요.
호나우지뉴 슛!
노룩! 와, 딩려요.
아.
여기 중요한데요. 자,
슛!
오, 이거 우리 피니싱.
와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먼저 나갑니다.
오, 우리 피니싱.
밥값 하나 드디어.
선제골입니다.
이게 공을 내준 뒤에 카운터를 준비하는 전략으로도 보여지거든요.
심지어 이벤트에서도 멀쩡했었는데.
머리에 맞췄어요.
그렇지! 이거지!
하라고!
맨체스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직접 치고 나갑니다. 아, 기가 막힌 패스. 과연 슛!
굴리트!
이거지!
이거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전혀 상관.
네, 공 다시 가져왔습니다. 마라도나 측면으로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슛!
이거지!
마마페! 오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브라질 일단 걷어냅니다. 네이마르.
그렇지!
계속해요.
자, 지금은 크게 넘어졌습니다.
파울.
어, 쓰러져야 페널티 지역 안쪽.
아, 개싸긴 개싸네요. 네이마르.
브라질 실점하면 좀 더 어려워지는데요.
나는 시간 여유 안 줘. 그냥 차.
그지?
골! 습니다. 남은 정규 시간은 삼십 분입니다. 길게 패스. 슈팅!
거기에요!
크로스바를 맞춥니다.
아, 골대.
아.
진짜 카드 받게 될 겁니다.
메시.
조금 깊은 위치에서 프리킥 기회.
메시 오세요.
동료와 눈빛을 한번 주고받을까요?
가까이 못 오지 않나? 주고받고 주고받고 할 걸 그랬나?
루즈볼인데요.
페널티킥?
자, 애매한 상황에서
<laughs>
심판이 봤나요?
얘네 지금 동그라미 엄청 눌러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
아니, 네모.
여기서 넣으면 격차가 조금 더 벌어집니다.
나는 지체할 시간 안 줘.
스코어가 더 벌어지면 상대팀
그냥 차.
계속 태클, 태클 하려고 계속 하나
입장
골!
보다.
먹거든요.
뒷공간을 봤습니다.
역습이죠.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울리 회네스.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슈팅!
거기에요! 아, 아깝다.
와. 들어가라. 아라고.
헤더!
찍어버려.
이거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어?
아, 벗어났습니다. 왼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아, 거칠게 밀어붙이는데요.
오, 연결이 됐는데.
와.
아, 나 진짜 이해가 안 돼.
파울인데요. 오, 이미 옐로 카드를 받았기 때문에
어드밴티지 줘야지.
아, 퇴장,
한 장 더 받게 되면
퇴장이
퇴장이라서 그런 거죠, 저거.
팀이 굉장히 힘든
먼저가 아니라고.
퇴장이라서.
상황이 되죠.
아니, 나 진짜 이해가 안 돼. 헤네스 아니잖아.
나왔는데요. 이러면 두 장째 결국
그래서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헤네스 어딨어?
퇴장입니다.
아, 실려갔구나.
비에이라. 메시!
아, 씨, 왼쪽으로 가네.
골포스트 강타!
<laughs> 넓.
경기의 주인공이 될까요?
열일곱 살 선수에게 거액을 지불한 감독은 벨링엄의 축구 지능에 주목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간혹 선수들 중에 신체 조건과 볼 컨트롤 능력이 뛰어나더라도
때립니다. 부폰
와!
왜요?
선방.
바로 걷어냈습니다.
아, 좀.
공간으로 패스. 슈팅!
와.
야.
그냥 뛰어가냐?
밀란 먼저 치고 나갑니다. 도르프. 자, 다시 뺏어옵니다.
와.
스루 패스. 아, 벗어났습니다.
아.
수비수 없습니다. 슛!
치, 진짜 어이가 없네.
밀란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와.
어서 빼앗습니다. 전진합니다. 예, 그 어떤 수식어도 아깝지 않은 선수, 바로 리오넬 메시 선수입니다. 별명도 굉장히 멋지죠. 메갓, 메시아 뭐 이렇게 부르는 분. 먼 거리 슈팅!
아, 이거
와우.
돈나룸마. 자, 몸싸움 이겨내면서 빼앗습니다. 아, 위험합니다.
그렇지.
벗겨냄 내립니다.
먹어. 이- 아.
막아냈습니다.
야.
아, 끊어집니다.
이거지.
나이스.
다시 한번 슈팅!
와.
자,
야, 씨.
와. 와.
슈팅!
와.
야.
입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가로챕니다. 반다이크 다시 키퍼에게. 아, 이거 굉장히 위험한데요.
나이스.
제치고 나갑니다.
오!
슈팅!
어?
흘러나왔습니다.
씨.
루메니게, 디에고 마라도나, 오렐리앵 추아메니 수비 성공합니다.
응. 응.
자, 위험한데요.
그렇지.
슛!
헤더!
먹어. 으야. <laughs> 미치겠다.
야. 미치겠다, 진짜.
뒷공간을 노립니다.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왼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루드 굴리트. 아, 이어지는데요. 슈팅!
와.
돈나룸마.
<laughs>
소유권 가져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자, 빈 공간으로 치고 나가야죠.
루메니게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그렇지. 가라.
자, 돌파!
슛!
골매.
튕겨져 나왔습니다.
야, 몇 번째나 골대.
이거 심하다. 뻥 까고 진짜 심하다.
징그럽다, 진짜.
여기서 들어갑니다.
와.
할
진짜 심하다.
선제골입니다.
때마다
와.
스루 패스. 음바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역습인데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열려 있습니다. 어, 좋은데요. 자, 갑니다.
아우.
할 수 있나요?
안 바뀌어. 굴리트로 안 바뀌어. 안 바뀌어. 굴리트로.
아.
아, 미치네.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뒷공간을 슈팅! 몰아붙입니다.
넣어야지.
이거지.
맨체 제쳤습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걷어냅니다.
아, 좀.
패스 빠집니다. 자, 연결될까요? 열려 있는데요.
때리세요.
자, 슛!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추가 밀 스미스 로우.
골대 맞고도 되네.
알베르티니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어, 말도 안 돼.
아,
와.
선제골을 더 흐름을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와, 저 사이로 빠졌.
네, 지금처럼 계속 밀고 나가야 되겠는데요.
네, 한번 지켜보시죠.
그치?
자, 다시 뺏어옵니다. 슛!
언제 차, 언제 차, 언제.
와. 와.
호베르토 카를로스. 아, 이 선수는 공격 작업에
아, 뭐야.
에?
참 보탬이 되는 선수인데요.
패스 왜 글로 가?
발기술이 좋은데요. 헤더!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씨.
바르셀로나 먼저 앞서갑니다. 선제골의 주인공입니다.
아.
뭐, 안 박나? 아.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비에이라 공을 세밀하게 돌리고 있습니다. 뒷공간으로 슈팅!
맞다. 아.
아우.
페트르 체흐!
와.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받았습니다.
가라.
루메니게
아,
야, 진짜 오늘 왜 이러냐.
심각하다, 진짜. 어?
패스 빠집니다. 찔러줍니다. 어, 좋은데요? 자, 기회인데요?
빼.
때립니다.
이거지.
이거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
맨날 저래.
바로 하지, 왜.
아니, 왜 자꾸 맨날 샤프터치 되는 것처럼 돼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패스가 안 먹히면 나가요, 저렇게.
제쳐냈고 골키퍼와의 대결. 슛!
있어요.
나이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거지!
전까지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아직 시간 많이 남아있거든요. 충분히 재역전도 가능한 상황이니까 안심하기는 이르죠.
로, 로켓 했다고, 로켓 했다고.
아. 로켓 먹혔어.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좋은 볼이에요.
슛!
나이스!
맨체스터
이거지!
이거지!
유나이티드
로베르토 바르주!
이거지! 왜 이, 이게, 이게, 이 세레야? 저절로 되네.
연결되지 않습니다. 반바스텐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반바스텐
아, 펌퍼.
바르셀로나 일단 걷어냅니다.
오면 안 돼.
아, 잘 쳤어요.
그치.
드리블합니다. 메시!
와우.
바르셀로나 들어갑니다. 이제 딱 한 점 차.
처먹었네.
자, 위험한데요.
나이스!
아, 일 대일 상황.
수비 세치입니다.
와.
아,
와,
아, 이어지는데요. 결정 지을 수 있을까요?
아, 차.
진짜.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진짜 이해가 안 되네.
루드 굴리트 높게 찔러줍니다.
그치?
걷어냈습니다. 슈팅!
이거지!
이거지!
굴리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그렇지.
슈팅!
이거지!
아.
아!
자, 위험한데요. 슛!
아!
걷어냈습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굴리트, 스루 패스. 아, 찬스입니다. 자, 기회가 왔습니다. 때립니다.
아, 너무 셌어.
직접 치고 나갑니다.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공간을 노립니다.
쫓아가는 쪽에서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면 상대 수비에도 빈틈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뽀치!
슛!
때립니다.
야!
아,
튕겨나온 볼.
이야!
어, 나 방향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여기서 터지는군요. 골이 나옵니다.
이야!
손가락을 놓쳤어요. 힐에서.
에.
점수차가 더욱더
후추아!
그래도 홀란드가
벌어집니다.
예.
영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선 이 대 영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이거죠!
에이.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들어가! 자살골. 아, 자살골이 피크인데.
간신히 걷어냅니다.
갑니다.
야!
위협.
아, 너무 길게 했나?
있어!
머리로.
어!
어.
아, 역시 헤더가 매섭네요. 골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키퍼로서는 가슴이 철렁했을 겁니다.
엘링 홀란드. 키가 정말 큰 것이 눈에 띄는 선수인데요. 열려 있는데요.
오!
홀랜드!
진짜 무슨, 아우.
로베르토 바조, 로타 마테우스. 자, 기회인데요. 때립니다.
헤더!
먹어야!
포스트를 맞춥니다.
나 진짜 왜 이러냐, 오늘.
응?
이야, 대단합니다.
차이가 있네.
이걸 막았습니다.
뭐가요?
부팅하니까 화면이 차이가 있어요.
아, 거의 들어가는 걸로 봤었는데 결정적인 세이브죠.
화면 차이가 있어요.
디에고 마라도나 중거리 슈팅까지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자, 때립니다.
이거지!
먹어, 이 샹너.
이거지!
아스타 들어갑니다.
너넨 먹어야 돼.
선제골입니다.
물병 없어, 물병.
물병!
그렇지. 일부러 물병 자리 옆에 계속 서 있었어요.
물병! 물병이다!
기선을 제압합니다.
이거 썸네일. 이거 바로 썸네일. 던져!
먼저!
던져! 던져!
지금이야!
공간을 너무 쉽게 내줬습니다.
수비를
<laughs>
나갔다.
무너뜨리는 패스는
옆 그물 옆에 계속,
나갔다.
물론이고
애들 나간다.
예.
패스를 받는 위치도 좋았어요.
바로 나간다.
키퍼 움직임을
바로 나간다.
<laughs>
제대로 때렸네요.
와, 쓰레기 새끼들. 바로 나가.
옆 그물 옆에 서성이니까 물병 잡네.
퍼바르 막. 이 새끼들 진짜, 이 새끼들은 뭐 진짜 신고해야 돼. 어우, 쓰레기들. 잡고 있지 좀. 찍어.
헤더!
찍어!
이거지.
이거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스루 패스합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움직임을 봤는데요.
나이스.
패스 좋은데요. 슈팅!
에이.
이거지.
아스
역습이죠.
굴리트 전진합니다.
주세요. 오.
앞으로 찔러줍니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자, 수비 없습니다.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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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로
나이스.
야.
걷어냅니다.
오.
직접 때립니다.
야.
돈나 디에고 마라도나 치고 올라갑니다. 오른쪽 잘 봤습니다.
흐름 좋은데요.
디에고 마라도나.
이거지!
나이스!
이거지! 아, 옵사이드다, 옵사이드.
이거지! 옵사이드지.
아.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
아.
않습니다.
각이 낮게 깔끔하게 들어가잖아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없는 애들은 좀 높게 가고 뭐 그런 개념일 것 같은데.
비에이라 찔러 넣습니다.
바로! 오케이.
자, 이거 있어요.
부심 깃발은 그대로입니다. 슛!
나이스.
이거지!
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야, 열두 시 주조야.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자, 좋은 찬스입니다.
열두 시 메시가.
아.
잘 열었지만 연결되진 않았습니다.
아, 아래로 준 건데 봐줘. 나이스.
슛!
이야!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아, 예측하고 있었나요? 로베르토 바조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안 할 생각인가?
슛!
슛!
잘 막아냅니다. 분들도 계십니다만 지금까지 보여줬던 그 실력과 기록을 살펴본다면 메시가 왜 메가신지 메시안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나이스.
그렇습니다. 메시 선수의 실력은 정말 몇 경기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이거지! 와!
진짜 어이없다.
드리블에서 슈팅까지 한번 이어봤습니다.
겁나 늦게 차는 거 알죠? 와.
걷어냈습니다.
참, 미치겠다. 발로 차지 계속 아까부터. 짜증나게.
디에고 마라도나 전방으로 갑니다. 찔러줍니다.
이건가?
이거지!
와.
아, 너무 느리게 쳤다.
선방.
너무.
자, 세컨 볼. 루드 굴리트, 토미야스 타케히로 흐름을 끊었습니다.
그렇지.
디에고 마라도나 열려있는데요. 슛!
헤더!
아, 진짜 몇
아!
맞았어요.
번째야.
네이마르
참나, 갖다 줘. 와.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루드 굴리트
뒷공간 노리는데요.
슛!
오!
이게 올림픽이지.
이거지. 이게 올피씨지.
이게 올림픽이야.
맨체스터 유...
그게 아니라 너무, 너무 예상하고 빨리 눌렀어.
볼을 빼앗은 후에 빠른 역습 시도해봤습니다.
루메니게 받았어요. 직접 치고 나갑니다. 슛!
<laughs> 걔는 올픽 아니잖아.
주드 벨링엄 왼쪽으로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laughs>
메시 먼 거리 슈팅!
와.
와.
골! 강하게 때려넣습니다.
와. 세레.
너, 너는.
엘링 홀란 슛! 볼터치 이후에 슈팅까지 이어지는 동작은 굉장히 빨랐습니다.
아이씨. 나쁜 새끼 저거. 씨, 나쁜 새끼 저거.
볼을 받자마자 슈팅으로 연결했어요.
내가 진짜 십고비라 쓴다. 그래서.
그 찰나에 이렇게 날카로운 슛 대단하네요.
이번에도 역습 상황 슛!
이거죠.
이거지.
맨체스터
절대로,
발로는 잘 넣어, 이 자식.
유나이티드 뒤집습니다.
아니, 절대로 안 하네.
어?
역전골입니다.
네.
아, 머리 절대로 안 해.
센터, 센터링 발로는 잘 넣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역전골 넣으면서 이...
<laughs>
이제 버텨야죠. 어떻게든 공을 확보해야 합니다.
메시
슛!
오른발. <laughs> 어, 오른발.
씨, 홀란드에게.
몰랐네.
제발 홀란드에게. 홀란드. 홀.
헤더! 엘링 홀란드.
쟤 누군데? 아, 왜 이렇게 안 바뀌어?
움직임을 봤는데요. 네이마르 앞으로 찔러줍니다. 자, 때려야죠. 슛!
이거지. 와, 막자.
미쳤, 미쳤다, 미쳤다.
슈팅까지 이어봅니다.
이게 무슨 막자, 이거 말이 안 돼, 이거는.
수비수가 대처
그 스루 패스.
아, 짜증나, 진짜, 씨.
아직까지 골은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받을 수 있을지.
뚫었습니다.
중거리 슈팅!
아!
와, 저게 들어가. 우리
들어갑니다.
어, 이럴 땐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진짜 더러운 게임이다.
아,
근데요. 경기를 수비적으로 가져가면 골을 허용할 확률은 줄일 수 있겠지만 이기려면 결국 골을 넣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
공수를 잘 조절해서 어떻게 역전할 것인가가 지금 시점에서는 정말 중요해 보이네요.
슛!
이거지. 들어가야죠, 이거는.
아우, 진짜, 씨.
들어갔습니다.
이것들이, 씨.
따라붙습니다. 여기서 동점이 됩니다.
아, 따라붙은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